되네?
와글와글 하스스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되네. 가보겠습니다. 솔직히 황금은 나중에지? 재밌는 건 나중에 까야지. 이거부터 깔게요. 이거부터. 이 128팩부터. 이 황금팩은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28팩부터 갑니다. 가자. 스페이스바로 깔게요 그냥. 아, 처음에는 스페이스바 안 써야겠다. 왜냐면 10팩 안에는 나오거든요. 무조건 전설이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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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주 안 좋아. <laughs> 히히 카드 아주 안 좋아 이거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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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어? 잠깐만. 버그인가? 2연속 히히라고 그냥? 10팩까지만 조금 신중하게 깔게요. 그 뒤로는 빨리 깔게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정상이야. 다크문 떡기. 이게 정상이란 말이에요. 다크문 중립수집가로. 오케이! 좋아, 좋아, 좋아. P급 하나 더. 그렇지, 우리 이쁜 누나 나왔고요. 빠질 수집가? 뭐 되게 빨리 달성하네. 야, 야, 야. 그렇지, 오! 뭐야. P급 개잘 나와. 미쳤어, 미쳤어. 이제 진짜 전설 나올 때 됐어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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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, 처음에 나오는 그 보정 전설이 빨리 나올수록 이득인데, 아, 좀 안 나온다. 그죠? 얍. 오! 됐어, 됐어, 됐어. 여러분 갑니다. 첫 번째 전설 가겠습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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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이 앞을 가린다. 아니, 이건 좀 아니지. 심하네. 하... 버그인가? 아니, 특급이래. 전설이 떠야 되는데, 이 정도면? 특급은 진짜 기가 막히게 잡아. 오케이! 그렇지! 세이지 좋아요. 그래, 세이지 진짜 이런 게 나와줘야지. 오! 그렇지! 흑마법사 판도 떴다. 이게 짱이지. 와, 이거 진짜 좋은데. 미쳤어요. 타락하면 상대방 카드를 없애버린다니까? 이거 바로 써야 돼. 오케이! 와틀리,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이러면 전사 카드 다 모았고, 사전설. 사전설.
솔직히 남은 팩이 40팩이기 때문에. 오케이! 개빨리 났어. 미쳤다. 요구지. 아, 제일 갖고 싶었던 거 떴다. 이게 제일 갖고 싶었어요. 이게 진짜 이번 거의 핵심이거든. 이게 떠주네. 아, 요구님 감사합니다. 이러면은 몇 전설이죠? 5전설 떴죠? 5전설 먹었어요. 40팩에 5전설이다? 이거 그렇지! 좋아. 6전설 미쳤어요. 본전 뽑았어. 일단 세크자라. 오케이. 가능한 거면은 안 바래요. 근데 이건 그래! 뭐? 미친 황금. 와! 찢었다. 찢었다 여러분. 페누를 황금 7전설로 뽑았다. 황금 7전설. 이러면 뭐 끝났네요. 끝났어요. 오케이, 다 깠어요. 오케이, 안 나대. 자, 올 황금팩 개봉 갑니다. 이건 좀 열심히 까볼게요. 희귀 not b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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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. 오케이, 첫 번째 거는 최악의 팩이네요. 이거는 무심한 듯 까보자. 욕심을 버리고 가보자 그냥. 배드. 오케이. 이거 하나로만도 게이득. 이거 하나로만도 게이득. 오, 멋있다. 보석이 반짝반짝이니까 좀 깐지나네. 기대하면 안 돼. 기대를 하면 안 나와. 오케이. 본전 이상. 두 개니까 본전 이상. 그러니까 그 희귀만 안 나오면 돼요 사실. 이. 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자, 마지막이 잘 유종의 미를 거두자. 자, 십자가 크로스, 별 크로스, 빙글빙글 크로스. 됐어. 할 거 다 했어. 여기서 떠주면 돼. 오케이. 오케이. 너 합격. 불합격. 잠깐만. 어? 오케이. 오케이, 이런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평타 쳤어. 좋았어. 오케이. 이러면 이걸로 133팩은 다 깠네요. 이러면 나 이제 다 열렸을 겁니다. 근데 이러면 나 황금전설 받은 것도 나왔나? 한번 정산해볼까? 네, 카드팩 깔 수는 있어요. 제삐까지. 세이지, 테크자라, 이게투스, 마틀리.